서울시가 신혼부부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혼부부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의 혜택을 늘립니다. 자녀가 없어도 연소득 1억 3천만 원 이하 신혼부부라면 대출을 이용할 수 있으며 소득 구간별 지원 금리와 다자녀 가구 추가 지원 금리도 상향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무주택 신혼부부가 시와 협약을 맺은 국민, 신한, 하나은행에서 임차 보증금을 대출받고 시가 해당 대출에 대한 이자 일부를 지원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번 추가 지원 혜택은 시행일인 7월 30일 이후 신규 대출 신청자와 기존 대출 연장 신청자부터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